저희들 말씀의 큰 주제, 큰 제목이 내 안에 거하라 라고 제목을 정했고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오전 지난 시간이죠. 오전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금 말씀을 되새겨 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열매를 보고 평가하시는 무서운 농부가 아니시고 오히려 열매를 맺지 못하고 땅에 처져 있는 우리들을 사랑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그리고 그렇게 다시금 기다려주시고 기대하시는 자비로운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의 그 간절한 명령, 그것은 내 안에 거하라라는 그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복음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서 이 시간 한 걸음 더 나아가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포도나무이신 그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우리의 삶으로 구체적으로는 어떤 모습이 나타나게 될까라는 그 질문에 이 시간 함께 답해 보겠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머스트가 뭐죠? 해야만 하는 그 어떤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것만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크게 이제 잘못되기 시작합니다. 신앙생활은 머스트가 다가 아니에요. 예, 예를 들어서 기도해야 된다. 맞아요, 틀려요? 예, 맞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전도해야 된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봉사해야 된다. 맞아요, 틀려요? 맞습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사랑해야 된다. 맞아요, 틀려요? 예, 맞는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해야 한다라는 의무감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신앙 가운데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100% 지칩니다. 쓰러져요. 그런 신앙생활 재미없어요. 가지도 못해요. 최후 승리의 자리까지 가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를 악물고 해봤자 100% 실패입니다. 신앙생활은요, 해야 한다는 의무, 이게 다가 아니에요. 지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그 얘기를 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 모든 율법의 짐으로부터 해방시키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머스트가 아니고 어떤 단어를 가지고 오시냐면 become을 가지고 오세요. 저절로 되는. 이게 뭐예요? 복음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 맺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고단한 인생, 그 신앙생활에서 여러분들 자유함을 누리셔야 돼요.
주님 안에 거하심을 통해서 열매가 맺히는 그런 풍성한 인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상반절, 5절 상반절에 보시면, 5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선포를 하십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나는 포도나무인데 너희는 앞으로 가지가 되어야 돼 라고 얘기하세요? 어떻게 얘기를 하세요? 너희는 가지예요. 이미 됐습니다, 가지가. 근데 뭐 그렇게 열심히 가지가 되려고 애를 쓰시냐는 거예요. 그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가지가 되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예수님을 믿는 순간 너희는 뭐가 됐다라는 거예요. 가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끝났다라는 거예요. 이 선언 속에서는 어떤 것이 작동을 하게 되냐면 세상의 성공 법칙과는 이때부터 이제 다른 원리가, 원칙이 여러분들 가운데 작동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역설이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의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역설의 원리를 여러분들이 다시 뒤집으려고 하지 마세요. 세상적인 원리로. 그렇게 뒤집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는 줄 아세요? 끊임없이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성과를 내라. 그러면 너 인정받을 거야. 좋은 열매를 맺어라. 그러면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거야. 좋은 대학이라는 열매가 있어야 너 좋은 인맥이 생긴다. 네가 한번 살아봐봐. 그게 진짜야. 그래야지 높은 연봉 받는다. 열매가 있어야 너 좋은 배우자 만난다. 그잖아요. 뛰어난 실력이라는 열매가 있어야 회사에서 중요한 사람을 인정받는다. 예. 이것이 우리들이 뼈저리게 경험해온 세상의 법칙입니다. 성과가 뭘로 연결이 돼요? 관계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관계를 얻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그토록 처절하게 피 맺히도록 성과와 열매에 목을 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 법칙을 성경에 적용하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정반대예요. 관계가 뭘로 연결이 돼요? 성과로 돼요. 관계가 먼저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지가 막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 것은 가지가 스스로 아, 내가 좋은 포도나무 가지가 될 거야, 그런 결단이 있으면 가능할 걸까요? 그리고 결심하고 노력하면 거기에서 막 좋은 가지가 되고 거기에 주렁주렁 포도가 열려요?
열매는요, 가지의 노력이 아닙니다. 가지의 결단이 아니에요. 포도나무의 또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그 결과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가지는 그저 포도나무에 굳건히 붙어있는 관계를 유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뿌리부터 뭔가가 올라오겠죠. 그래야 되잖아요. 뿌리부터 올라오는 생명의 수액이 가지로 뻗쳐가지고 건강한 나무가 되고 가지가 되어서 그 관계의 통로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가야 때가 되고, 때가 되면 저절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누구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열매라는 것은 노력의 산물이기보다는 온전한 관계의 부산물이다라는 게 이게 먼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리는요, 성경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관계가 회복되면 놀라운 성과가 따라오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일본의 미라이 공업이라는 중소기업이 있습니다. 이 회사가 1965년에 창립한 이래 한 번도 적자를 보지 않고 전기 설비 부분에서 일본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는 기업이라고 합니다. 연간, 놀라지 마세요, 140일의 휴가를 주고, 와, 그죠? 70세 정년을 보장해주고 자녀 출산 시 3년 휴가를 주는 등 유토피아 경영으로 유명합니다. 듣는 순간 와, 저 회사 망하지 않는 게 이상하다. <laughs> 그죠? 안 망했대요. 근데 심지어 직원 승진 시험을 어떻게 보느냐, 종이에다 이름을 쫙 적는데요. 그리고 그 쌓여진 종이를 딱 놓고 선풍기로 날린대요. <laughs> 그러면 가장 멀리 가는 사람이 승진, 이거예요. <laughs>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회사의 야마다 아키오 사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면 다 열심히 일한다. 얼마나 사랑받았느냐가 저에게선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한 여직원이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회사에 오는 게 너무나 즐거워요. 집에 있기가 싫습니다. 큰일 날 소리를 하시네. 여러분들, 교회 오는 게 즐거우세요? <laughs> 예. 오늘 저기 우리 8구역 정말 최고 우리 노령이 되시는 우리 권사님들이 이렇게 식당 봉사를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어떤 노고와 수고를 또 못내 또 옆에서 안쓰럽게 보시던 우리 젊은 집사님 권사님 들어가셔서 설거지 해주신 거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일을 되시건 교회에서는 기쁨이 있으셔야 돼요. 교회 오는 게 집에 있기 싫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게 아니고 <laughs> 교회 오시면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다라고 고백되어지는 우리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회사도 그래요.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 회사에 거하는 것이 행복해지니까 그 회사가 잘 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내가 너를 사랑하기만 하면 너 얼마든지 창의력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너 내 안에 붙어 있는 게 먼저다라는 거예요. 너 지금까지 열매 없었지? 괜찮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기만 하자. 예. 얼마나 자유로운 선포세요. 왜 이런 어떤 자유를 못 누리고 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기쁨이니까 이게 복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께서 대신 져주시겠다고 하는데 왜 그거를 왜 여러분들 굳고 사양하시면 아닙니다, 제가 꼭 지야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냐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놀라운 원리를 5절 하반절 말씀을 통해 또 분명하게 더욱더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이렇게 얘기됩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 열매를 맺나니가 아니고 많이 맺나니. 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의 실존이 어떠하신지 주님께서 아시는 거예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들 열매 맺을 수 없을걸? 한번 노력해봐. 우리는 모른다라는 거죠. 근데 실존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 얘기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들으실 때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아시고 실존을 아시는데 내가 너 아는데 너 그렇게 될 거야. 너 제대로 한번 혼나봐. 이런 책망하는 말씀으로 이걸 받아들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동안 혼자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발버둥 치며 지쳐버린 우리를 향해서 위로와 또 자유를 주시는 말씀이 된다라는 거예요. 괜찮다. 네 혼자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 당연하다. 내가 알기 때문에 더 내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 이제 그만 애써라. 이제 그만 네 자신을 학대하거라. 네가 열매 맺지 못하는 건 네 탓이 아니다. 그저 네가 나를 떠나 있는 것, 그 원인을 찾거라. 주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무능력을 그렇게 내려놓고 그 안에서 자유함을 가지고 다시금 내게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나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계시기에 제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백기를 들라는 거예요. 근데 부득불 백기를 안 드는 분들이 계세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임하는 그 시작점을 우리로 고백하고 시작하라고 하는데 부득불 그 시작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텅 비어있는 그릇에만 새로운 물을 담을 수 있듯이 우리 자신의 힘을 완전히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짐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힘을 완전히 빼고 우리의 그 부족함을 인정하며 주님 안에 거할 때 상상할 수 없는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는 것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냥 맺는 것도 아니에요. 많이 맺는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수고로는 상상할 수 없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그 약속을 우리 주님께서 오늘 해주신다라는 것 다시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목사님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라고 또 그런 눈으로 저를 보시고 계시죠. 자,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베드로 밤새도록 수고하고 땀을 흘렸어요. 그의 현실은 뭐예요? 그물을 던지고 던지고 또 던졌지만 밤새도록 했는데 그의 현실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잡지 못했더라. 네, 그게 결과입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직전에 실패한 어부의 모습을 참 적나라하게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더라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베드로가 산전수전 다 겪은 어부잖아요. 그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총동원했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랬지만 결국 빈손이었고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돼요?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가장 처절한 경험을 했던 순간이 그 순간이고 그 경험을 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데요, 텅 빈 그물을 넣고 멀뚱하니 앉아있는 베드로를 누가 찾아오셨어요? 예수님 찾아, 야, 너 열매 많이 맺었다, 야. 너 고기 좀 낚을 줄 안다. 너 이제 사람 좀 낚아보자. 이렇게 가신 게 아니잖아요. 그죠? 텅 빈 그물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러 가셨어요. 그리고 몇 년 동안? 3년 동안 베드로는 누구 옆에 거했어요? 예수님 옆에 거했어요. 베드로가 뭘 잘한 게 있어요? 잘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3년 동안 졸졸졸졸 따라다녔다는 거예요. 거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아무짝에도 쓸모없었던, 아무것도 아니었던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한 번의 설교로 3,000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실로 많은 열매를 맺는 위대한 사람을 구하는 생명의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믿겨지세요? 아, 그렇구나. 고개를 끄덕끄덕 안 해주시는데 그래서 제가 한 명 더 준비했어요. 다윗. <laughs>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다윗이 뭐였어요? 목동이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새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근데 아들이 한 명 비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아버지도 그를 아들로 인정을 안 해요. 형들에게 무시당하는 건 또 지당한 일이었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다윗이었습니다. 이새는 자식들을 모두 사무엘에게 보여줬지만 막내인 다윗은 목동으로 그냥 들판에 덩그러니 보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택하십니다. 다윗은 그 사랑에 감격하고 평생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힘쓰게 됩니다. 그가 시편 16절 2절에서 16편 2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오직 주님과의 관계만이 나의 뭐라는 거예요? 유일한 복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위대한 왕이라는 그 칭호를 주시고 그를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많은 열매 가운데 다윗 왕조를 통해서 예수님도 오시게 되었다라는 거기까지 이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을 사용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를 통해서 일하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가 얼마나 가진 것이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단 하나, 우리가 지금 포도나무 되시는 주님께 단단히 붙어 있느냐라는 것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시면서 이 원리를 거부하고 주님을 떠나 살아가는 인생의 비참함을 다시금 경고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샀느니라. 이걸 또 저주요 협박으로 이해하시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생명의 근원에 대신 주님을 떠난 인생은 필연적으로 이렇게 마를 수밖에 없다. 영적인 실상에 대한 사랑의 경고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병에 꽃이 꽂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고 화려해요. 그죠? 향기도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꽃은 죽은 꽃이에요? 살아있는 꽃이에요? 죽은 꽃이에요. 생명의 근원은 뿌리로부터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죽은 꽃에 불과합니다. 며칠 동안 그 화려함을 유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짝 여러분의 신앙이 그럴듯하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 여러분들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갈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요, 그럴듯하게 포장하는 게 아니에요. realistic이에요. 실제예요. 그러니까 그럴듯하게 포장하지 마세요. 오래가지 못합니다. 생명의 근원인 뿌리로부터 단절되어 있는 꽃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며칠 동안 화려함은 유지할 수 있겠죠. 결국 그 속은 썩어 들어가고 겉은 말라 비틀어져서 결국은 어디로 가요? 쓰레기통에 버려질 수밖에 없어요. 이와 같이 주님께 붙어있지 않는 인생은요, 겉으로는 세상적인 성공으로 화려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돈도 있죠, 명예도 있죠, 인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은 생명의 수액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서서히 말라가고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성공과 명예를 얻었지만 밤마다 공허함에 시달리는 삶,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마음속에는 기쁨은 하나도 없죠. 의무감만 가득한 그런 신앙생활.
제가 여러분들 보기가 괴로울 수가 있어요. 우리 교회는 그러지 맙시다. 그러지 마세요. 겉은 화려해요. 생명이 메말라가는 가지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생명력이 없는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생의 마지막은 모든 것이 다 없어지는 허무함, 그런 자리에 놓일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경고하시게 되더라는 거예요. 주님의 이 경고를 통해서 우리에게 호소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제발 생명 없이 말라가는 가지처럼 살지 마라. 그런 신앙생활 하지 마라. 생명의 근원인 내게 돌아와 붙어 있어 다오. 저부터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도 그래야 돼요. 그게 신앙생활의 모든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참된 생명과 풍성한 열매를 줄 것이다 라는 거죠. 목사들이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 주님 곁에 딱 달라붙어 있으세요. <laughs> 거머리처럼 떨어지지 마시고. 그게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제 그만 열매 맺으려고 애쓰지 마라. 이제 그만 내 힘으로 무언가를 증명해 보이려고 모든 수고와 모든 짐을 지지 말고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업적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단 한 가지를 원하십니다. 힘을 완전히 빼시고 연약함과 무능력을 그대로 인정하시고 어린아이가 엄마 품속에 안기듯이 주님 품 안에 온전히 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께 딱 붙어 있기만 하시면 그로부터 관계는 즐거워지고 그 사랑을 여러분의 삶에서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친히 세상 사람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많은 열매, 놀랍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저절로 풍성하게 맺게 해줄 줄 믿습니다. 머스트, 해야만 한다는 강박에서 제발 벗어나시고 become, 저절로 되는 복음의 자유와 풍성함을 누리는 복된 세종의 모든 가족들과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